그러니까 지금 분위기가 어떠냐면요. 제가 파악한 거 내지는 제 눈에 보이는 거론 윤석열 대통령은 노조랑 싸우겠다요. 이거는, 이거는 계속 묵과하고 넘어갈 수는 없다. 한 번쯤은 이 사람들 버리장머리를 고치든 뭐를 하든 한번 가야 된다. 이거는 난 못 참아, 이런 거고요. 이게 윤석열 대통령 성격이죠. 윤석열 대통령이 이게 가능한지 뭔지를 재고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랬으면 여러분 그때 옛날에 국정원 댓글 사건이나 이럴 때 때 소신 발언을 하거나 뭐 이명박, 박근혜, 문재인 정권 세 개를 거치면서 그런 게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될 거라 계산을 하고 하는 행동인 것 같아요, 여러분. 눈앞에서 아닌 건 아닌 거거든. 아닌 건 아닌 거고 그 다음에 방법을 찾는 거예요. 일단 이건 아닌 건 아닌 건데 뭐 다른 거랑 타협을 해라 뭐라? 타협을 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. 이건 아니야. 자, 문제는요. 보수가 어떻게 갔어요? 대한민국 보수가 이때까지 보수 정권들, 그리고 뭐 이명박 정부, 박근혜 정부, 그리고 지금의 뭐 보수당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노하우가 없는 사람들이에요. 그리고 연구도 안 했어. 이게 화물연대가 이렇게 나올 것이다, 저렇게 나올 것이다. 제가 보면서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전략을 세우고 해야 되잖아요. 그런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다고. 그래서 국민의힘도 여러분 내분, 아, 이준석 죽이고 뭐하고 하고 저기서 이제 막 서로 내분 아니고 그냥 바빴잖아요. 그러면서 뭐 비대위원장 바꾸니 뭐니 하면서 이런 와중에 이 이천이십이 년 말에 벌어질 이 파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준비를 했겠어요? 누가, 누가 컨트롤 타워인데 컨트롤 타워도 없고 아무도 없지. 그러고 지금 보면 용와대에서는, 용산에서는 제대로 준비를 했나? 준비 안 됐어. 일단 대통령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그걸 서포트 해줄 수 있는 참모나 조직, 실무 조직이 아무것도 없다니까? 그러니까는 타협해야 된다는 얘기는 여기저기서 나와. 대통령은 맞서야 된다라는 걸 분명히 보여줬는데, 그러면 여기서 보면, 보면서, 아, 대통령이 뭘 몰라서 그래. 내지는, 내가 용산에도 보스가, 이, 용산에 일하는 사람 중에서 보스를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몇, 몇 명이나 되는지 모르겠다니까? 아니, 나는 맨날 얘기하는 거야. 윤석열 대통령, 아, 아, 이거 아닌데 싶은 거 많다고. 그래도, 그래도 보면 싸워야 된다라고 하면, 아, 어쨌든 간에 내 전선은 쳐야, 쳐야 된다. 전선은 쳐야 되고 싸워야 된다. 하고 그냥 궁시렁궁시렁 거려도 무장하고 전선에 서야 된다고. 근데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전선을 치자라고 얘기를 해도, 어, 이거 완전 군장 차리고 뭐 하는 새끼가 없어. 아유, 아유, 저, 저 양반 몰라서 그래. 조금 있으면 상대하고 타협해서 이렇게 될 거야. 군장, 군장 쌀 것도 없어. 그냥 시늉만 해. 진짜 전투를 치를 준비를 하는 인간들이 보수 세력 내에 진짜 안 보여. 이 민주노총하고 기타 등등 뭐 이렇게 보면. 그래서 내가, 아, 이것들은 진짜 보수도 아니다. 뭐 이런 애들이 다 있어. 그래서 저는 이제, 이제 막 뭐라고 했어요. 뭐라고도 많이 하고, 이게 연말에 화물연대 이렇게 나오고 뭐 이렇게 나오고 할 건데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겠냐. 그랬더니 제가 들으면, 아, 누군가 하고 있겠지.
아, 제가 이 바닥에서 <laughs> 짬이나 뭐 기타 등등이 누군가 하고 있는 거 이게 제 눈에 안 보이게 누군가 하고 있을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내가 그래 알았다. <laughs> 나는 낙향한다. <laughs> 여의도고 용산이고 니들이 알아서 해라. 괜히 나중에 나 들들 볶지 말고. <laughs> 그러고 이제 저는 지금 승질이 나가지고 이렇게 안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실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. 진짜 대한민국 보수 세력들 있잖아요. 진짜 머리 박고 반성해야 돼요. 전선이라는 개념이 없어요. 공천권과 당권 이거에만 그러고 그리고 어떻게 줄 잡아서 찬자리 하려고 하는 인간들만 있지, 정말 자기가 생각하는 가치와 사고방식 그리고 국가에 대한 비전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싸우는 인간은 더럽게 없다니까요. 어. 에휴, 그래서 이런 입 바른 소리 하다가 일 점 사 당할 일이 없어서 저도 이제 여러분들 요새 진짜 방송 열심히 하잖아요. 구독자 열심히 모으고 그리고 많은 분들에서 진짜 지사들이 필요하다고요. 애국지사들이. 나라가 제대로 살려면. 당분간은 여러분 민주노총하고 맞설 수 있는 윤석열 정부 내에서 그럴 수 있는 팀들이 만들어졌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어, 이 갑갑한 인간들. 음.